네.
자, 마이크 좀 잠깐 줄래요?
마이크. 마이크.
음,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이제 귀한 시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우리 몸을 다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우리 몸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면 주여를 세 번 하고, 야, 크게 할 수도 좋아요. 크게. 그 주여를 크게 하면은 그러니까 그 팔 층까지 들리거든요. 주여. 그런데 여기는 안 들리지, 방음장치에서. 자, 누가 한번 주여 한번 어떻게 크게 하나. 자, 한번 해봐요. 주여.
주여!
여기는 또.
아, 되게 부끄러워.
아니, 이렇게. 주여.
주여.
<laughs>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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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주여!
아, 여기. 아, 이렇게 해야 돼. 배에서, 주여는 배에서 올라요. 주여를 많이 하면 회개가 나오거든요. 우리 어머니. 아, 이렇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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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드시고, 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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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주여!
주여!
근데 뭐 안 와요?
와요. 찌릿찌릿합니다.
찌릿.
온몸이 완전 소름.
주여할 때 하늘에서 불 떨어져요.
아멘.
아멘.
그냥 안수할 때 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근데 방언을 하면은 솔직히 영안이 열려. 안수받을 영안이 열리는데, 예, 말하자면 이제 영적 전투할 때, 그러니까 이 전투방언이라고 해요. 전투방언할 때 영안이 활짝 열려. 그런 경우도 있고, 불이 강력하게 들어가. 그 영안을 안 열려고 전투방언 안 해. 전투방언은 영안 열려버려요.
아멘.
자, 주여. 자, 이 두 사람만.
두 사람 주여.
자, 시작. 주여. 두 사람만.
주여!
아, 이렇게 한다. 이렇게 셋이 손 잡아봐. 손 들어. 시작.
주여!
주여!
아, 네 시. 자, 주여!
주여!
조금 더 크게. 시작.
주여!
자, 다시 시작. 또 시작.
주여!
뭐 안 와요?
와요. 옵니다.
아니 여기는 안 와. 여기는 오는데.
아니 저 온다니까 찌리찌리 오고 난리 난리인데요.
옵니다, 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여!
주여!
주여하고 이제 방언 들어갑니다. 주여하고 방언이 싹 나갑니다. 주여!
주여!
위드칼라기스카말고 카카카니 홀라기스카니 위칼라기스카말고 카카카니 홀리 위리칼라기스카말고 카카카니 웨칸네 카라바라기스카말고 카 와카니 홀라기스카말고 카카카니 홀라기스카니 와카니 홀라고 카카카니 홀라기스카니 와카니 홀라기스카니
라카샤페 파라와샤 티스카파라비아 라파파라 야라바샤티스카야 라가라야라바샤티스카피라 라가라야라바샤피와라 라파라 야라바샤티스카마카파라샤티라 라카샤티스카피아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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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카라피라바사마카파라 라카샤티스카피라 라카샤피카 라카 라카 라파라 라파라 야라바샤티스마카티스카피라 라카라리아라바샤피라 마이카라 알라카샤티스마카티스카피라 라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라파라 야라바샤티스마이카 라파라 라파파파라 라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라파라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 홀라기스카니 와칸네 하마리고 카카칸 와칸네 카라바라카카니 홀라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 와칸네 카라바라카카칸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 와칸네 카라바라기스카마리고 와칸네 하마리고 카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 와칸네 카라바라기스카마리고 칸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네 홀라기스카마리고 칸 와칸네 카라바라카카마리고 카칸네 홀라기스칸 와칸네 카라바라카칸 와칸네 카라바라카칸 와칸네 하마리고 카칸네 하마리고 와칸네 하마리고 칸 와칸네 카라바라기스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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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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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뭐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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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Shapiro,
시간이다. 뭐 하나 좋은 거 비밀을 하나 가르쳐 앉아봐요. 자, 여러분들 중에 누가 기도가 막혔다. 방언이 안 된다. 기도가 막힌 것은 목이 막힌 겁니다. 눌린 거고. 그러면 방언을 하냐고 물어봐. 방언하는데 기도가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음, 여자들이니까 만약에 여자가 기도가 막혔다. 그러면은 목회자가 아니기 때문에 여, 여기를 불러 불러 부르고 나서 불 한번 이제 딱 대고 성령의 불이 임하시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방언 한번 해봐요. 자, 방언 한번 해봐요.
Let's bring it, let's bring it, let's bring it, let's bring it, let's bring it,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기도가 뻥 뚫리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기도가 막힌 사람들은 옛날에 방언에서 방언을 못해. 그러면은 여기 여기다 대고 파이어 해줘. 그러면 기도가 뻥 뚫려.
어, 그러지 않으면은 소리를 지르고 소리. 주여 한번 합니다. 주여! 소리, 소리가 크면은 세 번을 시켜. 그러면 기도가 뻥 뚫려.
아멘.
자, 여기. 자, 방언! 최, 최고로 크게.
<laughs> 까먹었어.
Fire! Fire!
자,
파이어.
Fire!
파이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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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좀, 자, 자, 여기, 자, 여기.
잠깐만요. 나 아, 혼자 하니까 너무 부끄러워. 라샤피라 우리다 카세핀도 살라케로야 라가세테스 바이카도 라이카팜 라이카파로 라이카파파로 우리 여러분 세카운도 라이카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라이파
자, 여기는, <laughs> 여기는, 아, 소리를 크게 해야 돼. 크게 하면은 그냥 도망가 버려.
아멘.
영들이 도, 소, 방언이 크게 하면 영들이 그냥 내빼버려.
아멘.
아멘.
그래서 여, 여기, 여기서 기도할 때, 막 방언할 때 여기, 여기, 여기 잊어먹어. 뭐냐? 여기서 크게 하면은 여기서 더 크게 그러면은 이, 여기가 눌려.
음.
그리고 영들이 다 따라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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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하면 다시. 자, 자.
라샤피다 와사마이카파로 라카사투스 카피라 라이다 와샤핀다 와샤피라 라카라 라카파라 라카카스 라카샤파 라이파 라이파 라이파파라 우리 여러분 세카라
와.
야, 진짜. 제가 더 이기죠? 더 못 쉬어요.
그러면 이, 어떤 영역이 있어요. 영역이. 여기는 이제 큰 소리로 기도해야만이 영혼이 생겨.
아멘.
그래 좋은 신랑감이 생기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엄청 커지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자,
주여.
자, 자.
얼라이카라바 산난나라바 카카레 샨난나라바 카리카라바 샨.
올라와라와라라
어리
아, 자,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의자 좀.
아, 또 준비하세요.
자, 잡아, 잡아. 손 잡아, 손 잡아. 자, 시작.
라샤파다 와샤핀파 라카라데야라 와샤피라 와샤피라 라카세드 와샤피라 라카드 와세포 라이파파파파파파 라샤티스카피라 와야라 라카로 야라미야라 와샤투스 라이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파파파
알았어, 알았어. 여기, 여기.
와이카네.
와야 돼?
엄마 진동 엄청 오는데.
자, 갑시다 우리 다섯 명 갑시다.
자, 자, 선수는 여기 두 사람이니까 여기를 세 사람 이겨야 되면 이 세 사람이 여기를 꼭 이겨야 돼.
응. 응.
그래야만이 영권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자, 기도가 막히신 분이 있으면은 기도 잘하는 사람 옆에 딱 붙여가지고 소리 크게 하면요 영권이 올라가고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아? 여기하고 여기 이겨야 됩니다. 미리카!
올라.
자, 자, 얘 가만히 있어.
와야 돼?
방은 시작. 위리칼레기스칼.
올라바라바라 세레 카라바라라라 올라바라라라 스카라라라 예스카라 스카라라라 예스카라 스카라 올라바라바라라라라 예스카라라라 예스카라 스카라라라라 올라바라바라라 예스카라 스카 예스카라 스카라라라라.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괜찮아요.
네, 커졌어요.
오, 터졌어.
자, 목사님, 목사님이니까 나중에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기도수를 다 잡아. 그러면은 기도수를 딱 더 크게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다 손대.
음. 음.
그러면 기도가 될 거예요. 그 대신 그 대신 하면 예사가 딱 뭉쳐가지고 잘하는 사이에다가 딱 놓고 여기 그러면 뻥 터져.
자동으로 방언이 나오네요.
위리칼레기스카.
아바라 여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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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라 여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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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리.
더 크게. 잘한다. 위리칼리 하리고 칼칼레. 아, 저거 조금만 더 하면 여기 이겨먹겠다.
잘했어.
<laughs> 여기 여기 봐봐요.
아,
자, 여기를 이겨봅시다. 이게 어, 또 어떤 게서 하나님 불을 내리소서. 불을. 자, 여기를 꼭 이겨야 돼. 이게 이겨야만이. 자, 방어로 위리카 라이트스 파이어 위리카 라이트스
오, 오 할렐루야.
아, 목사님 웃으시네.
어?
아니, 목사님.
어.
목사님 웃으시네. 목소리가 안 나와. 어. 주여.
월요일 날 어, 언제야? 제가 음, 지난주 화요일 날 어떤 분이 이제 어, 화요일 날 오셨어. 그래가지고 딱 하나만 가르쳐줬어. 웃을 때 파이어 하라고 했더니 그분이 이제 교회 가져가지고 어느 학생 학생이 교회 오는 것도 데리러 가야 나오고 맨날 예배 시간 줘라. 그래가지고 그 목사님 하는 얘기가, 자, 내가 뭐 하나 줄 거니까 아우 입을 벌려보라고.
아우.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벌려! 딱 했더니 얼굴 색깔이 달라져. 이뻐진다는 거야.
아멘.
이뻐진다. 그러더니 주일날은 별로 안 갔는데 자기 발로 왔다는 교회.
음.
그래서 시험을 봤는데 성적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큰 소리 안 하고 입 벌려봐. 그래가지고 <laughs> 파이어! 하니까 불 들어가, 불 들어가니까 그 영이 떠나갔다는 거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진짜 있었던 일이야.
아멘.
아멘.
그, 그 영이 떠나가니까 그분 하나니까 이뻐졌다는 거.
아멘.
네, 그러더니 그 학생이 또 환상이 열려가지고 목사님이 이제 그 양들을 가르치는 것 그거 보여줬다는 거야.
아멘. 음.
다 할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작년이니까 한번 웃어봐요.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 행복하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은 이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이제 가르칠 거 아니에요. 자기로 잘 웃어야 돼.
아멘.
자기가 웃으면서 이제, 이제 자신도 모르게 막 웃는다 그러면 그다 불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불이야.
아멘.
그 간증을 하기 조금 이따 특별히 또 한 번만 더 기도하고. 자, 여기 어, 얼마나 열려? 한 번 더 크게. 더 크게.
올라와라라라스카라 올라간다라라라라라리에스카라스카라라라라라리에스카라라라라 올라와라라라라라리에스카라라라라라리에스카라라라라라라라라.
더 크게. 야, 여기 이길 수가 있나? 자.
아바라 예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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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라 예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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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로리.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아멘. <laughs>
이제 여기 이제 전이가 돼야 돼.
많이 많이
전이가 다 손잡아. 불, 물 내려달라고. 주여, 위리카 레키스카
할렐루야.
이제 십 분간 쉬었다가 이걸 이제 기도가 막히신 분은 잘하는 사람 딱 옆에 대고 같이 기도하면 그럼 열려.
아멘.
근데 어떻게 되니 여기를 이겨먹어 기도로서 크게 해야 돼.
여기는 여기 목사님 이렇게 크게 크게 할수록 그때는 이제 그 센 불이 내려가는 거예요.
아멘.
크게 하면 크게 하면은 센 불이 번개같이 내려와. 번개같이. 그래서 여기는 아까 불이 엄청나게 들어갔어.
아멘.
봤잖아요 여기.
어, 어, 네.
봤잖아요.
뛰는 것 같더라고요.
그, 그 정도네.
아멘, 아멘, 아멘.
그 정도, 그 정도. 자, 다시 한번 오 분만 하고 시작.
아멘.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불. 자, 할렐루야. 더 크게. 자, 크게 나서.
아멘.
할렐루야.
아바라 여로리 여로 여로리 여로 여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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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로리. 오, 열렸다.
아멘.
여기, 여기 안에 섭섭하니까. 자,
러시아 피도 와샤 피도 와샤 라카라야 라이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어레 카라바산 나라바 카카라바산 나라바 카리카라바산 어레 카라바산 나라바 카리카라바산.
세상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막 뛰어야 돼. 소리 크게 지라야 돼. 그냥 대충 하면은 기도하면서 다 죽어. 마귀 쫓을 때 전투방언 할 때 엄청나게 세게 해야 돼. 세게.
아멘.
근데 전 쫓겨날 뻔했어요. 라스트 처치에서.
너무 세다고?
주, 주인도 내려와갖고.
아, 늦게 와가지고.
네.
다시.
그냥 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죠. 아, 어떤 걸요?
아, 서 불러야 방언.
불레리라고요?
아. 이렇게 칼, 스카네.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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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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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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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라, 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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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켈라, 카브라베, 켈라, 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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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붙어, 붙어. 자,
네.
사람 말씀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또 여, 이영구 검사님 부르실 텐데요.
자, 자, 자.
권사님 화장실 가셔서.
손 잡아.
네.
자, 주여하고 이제 방언자 최고로 크게. 주여.
주여!
주여.
마이크
와칸데 하바라바카테 와칸데 하바라바카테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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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일로 오세요.
주여 일어나세요.
오 주여.
말씀 조금 이따 전할 거니까. 네, 예, 지, 지도자들은 강대생활 내 소리 크게 해야 돼. 그래야만이 사람들 기름 뻥 뚫려가지고 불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대충 안 돼. 자, 지금 이제 두 사람 이제 더 커요, 더 커요. 손 잡으시고. 자, 하늘에 불 불내되라로. 주여! 시작! 위리카네!
오,
아, 일곱 시간 기도하면 틀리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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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바라 여로리드랄라 요로리 아로리로리 요로리드랄라 아라 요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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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라.
더 크게 더. 여기, 여기 이기겠어 또.
어, 할렐루야.
빨리.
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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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케 파파파파파 라세케 타타타타타 카파파파파.
어떻게 돼? 여기를 이겨먹.
여기는 이겨, 이겨먹어야 됩니다.
렉샤핀도와 샤피노와 렉타티스카핀도와 산마카오라요.
어리카라바샨난 나라바 카르카라바샨난 어리카라바샨난 나라바 카리카라바샨난.
목 나가지. 그냥 불가로 하면 돼요. 불가로.
음.
아사사라야야야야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돼요 야 라카라야 라라야 바바바리야 바바데야.
야, 영적 전투방어.
아멘.
영적 전투방어는 세게 할 때 영들이 도망가고
네.
아멘.
불의 능력이 들어옵니다.
아멘.
여기만 살려놨어. 야, 두 분, 세 분은 여기를 이겨먹어.
아멘.
꼭 이겨먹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은 한 오 분간 쉬었다가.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커피 한 잔 마시라고 그래.